사우디아라비아 반다르 알코라이예프 산업광물자원부 장관 일행이 14일 두산에너빌리티 본사인 경남 창원 공장을 방문했습니다. 이날 방문에는 반다르 장관을 비롯해 사우디 산업개발펀드 술탄 알사우드 CEO, 사우디 수출입은행 사아드 알칼브 CEO 등 투자기관 관계자들이 함께했습니다. 한국과 사우디 간의 산업장관 회담을 앞두고 이날 진행된 사우디 장관 일행 방문은 자국에서 사업을 진행 중인 한국 기업에 대한 산업 시찰이 목적이라고 밝혔습니다. 두산에너빌리티는 지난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1조 원 규모의 주조, 단조 공장 EPC 건설 계약을 체결했으며 2025년 준공을 목표로 사우디 최대 규모 투와이크 주단조 공장을 건설하고 있습니다. 장관 일행은 두산에너빌리티의 단조 공장과 터빈 공장, 원자력 공장 등 생산 현장을 차례로 둘러보며 주요 생산 설비와 제품을 살펴봤습니다. 이후 두산에너빌리티 정연인 사장을 비롯한 경영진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두산에너빌리티 경영진은 사우디에 건설 중인 주단조 공장 공정 현황과 향후 이 공장에서 제작할 수 있는 제품에 대해 공유하는 한편 SMR, 가스터빈, 풍력 등 두산에너빌리티의 주요 사업에 대해 설명했습니다. 두산에너빌리티 정연인 사장은 두산에너빌리티는 1970년대부터 현재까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대형 프로젝트들을 수행하며 신뢰를 쌓고 성장해왔다며 투와이크 주단조 공장의 성공적인 건설을 위해 지속 협력하고 앞으로도 발전소, 해수담수화 플랜트 등 더 많은 사업 기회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한다라고 말했습니다. 두산에너빌리티는 1978년 사우디아라비아 파라잔 프로젝트의 기자재를 납품하며 해수담수화 사업의 첫 발을 내디뎠으며 사우디 최대 규모인 라스 알카이르 해수담수화 플랜트, 단일 화력발전 프로젝트로는 사상 최대인 라빅 발전소 등을 준공했습니다. 지난해에는 사우디에서 주단조 공장, 발전 해수담수화 플랜트 등 2조 3천억 원 이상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